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2020년 10월 30일 오전 신박사의 스마트 리포트입니다. 오늘 오전에 짚을 스마트 리포트 주제는요, 리메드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과거에도 한번 언급드린 적이 있는 이제 종목인데요. 그때 이제 한번 저도 거래하고 최근에 좀 관심을 다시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요. 조금 생소해요. 전자약이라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뭐 그런 약, 뭐 우리가 주사를 놓는다든지 먹는다든지 뭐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일렉트로닉, 말 그대로 이제 비침습, 우리 몸을 투과하지 않고서 뭐 전자기장 같은 걸로 이제 뇌나 뭐 통증 뭐 이런 걸 치료하는 그런 분야고요. 요런 쪽으로 이제 뭐 국내 최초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에스테틱 사업도 이제 본격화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 기업이고요. 올해는 이제 그 코로나 사태 때문에 조금 예상된 매출, 예상된 어떤 흐름에서 조금 벗어났어요. 조금 저조했죠. 하지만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성장세로 돌입하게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이번 3분기부터는 매출도 어느 정도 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가조정도 잘 됐다는 부분이 조금 메리트가 될 것 같고요. 우선 한번 주가부터 보도록 하죠. 요 리메드라는 종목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요, 한 1744억. 개인적으로는 그 의료 장비든 뭐 바이오 신약 종목이든 시총 2천억 미만인 거는 사실 좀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Upside potential이 굉장히 클 수 있는 기업들이 여기 있거든요. 예. 예전에 이제 LNC 바이오라든지 막 그런 것들도 시총이 뭐 2천억도 안 됐던 기업이었는데 막 거의 1조 가까이 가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한번 성장세를 시장에서 부각되기 시작하면 상당히 좀 upside를 크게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어요. 뭐 분명히 이제 세력들이 이제 끌어올리는 거겠지만 그들도 이제 뭐 철저한 분석을 통해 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한번 관리를 하거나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명분이 있어야지 그런 것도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리메드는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려 있다. 예, 근데 사실 실적이 나와줘야 돼요, 이 기업은. 그런 부분에서 이번 3분기 그리고 4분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 실적적인 부분이 예상대로 좀 올라온다든지 에스테틱 사업이 좀 본격화돼서 실적이 나온다든지 그런 부분이 좀 확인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랄까 정말 확신한다 막 그런 기업까지는 아니에요. 예, 근데 이게 한번 터지면 제대로 터질 수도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고, 시총이 2천억이 안 된다는 부분도 메리트고, 예, 그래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가 보십시오. 주가 수준도 보시면 코로나 사태 이전에 이제 쭉 올라가는 추세였어요. 예, 이게 이제 제2의 메디톡스다 이런 어떤 얘기들도 많이 있었고, 근데 코로나 때 푹 이제 거의 원점으로 돌아가는 흐름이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가 매출이 이제 제대로 안 나오는 흐름이 나오니까 예상보다 다시 이렇게 좀 많이 밀리는 그런 흐름이에요. 그래서 다른 어떤 그 종목 대비해서는 코로나 이후에 이제 올라주지 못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코로나 때 저점이 15,000원인데 28,000원이면 두 배도 못 올라온 거잖아요. 예, 지금 현재 주가가 사실 다른 종목 대비해서 주가도 못 올라왔고, 그런 부분이 제가 볼 때는 좀 메리트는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명분들이 좀 확인되면 그때는 조금 비중도 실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사실 조금 확실하진 않다. 예, 그렇게 좀 보시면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리메드 관련된 reporting은 몇 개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나온 조은의 이제 애널리스트 분의 이제 reporting을 보는 게 조금 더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비침습, 예, 이 우리 피부나 몸을 통과하지 않고, 구멍을 뚫지 않고 하는 그런 어떤 거라 보시면 돼요. 비침습, 전자기장, 의료기기 업체. 그래서 저는 이 종목 처음 분석할 때, 야, 이런 분야도 있구나. <laughs> 예, 참 그런 것들을 알아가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모르는 거를 알아갈 때 그런 어떤 즐거움, 예, 그런 성취감이 특히나 이런 바이오 업종 내 종목들을 분석할 때 좀 있는 것 같고요. 건강 상식들도 알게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예, 그런 부분에서 아마 유용한 어떤 정보가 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주식은 그런 것 같아요. 재밌어야 돼요. 예. 새로운 기업을 분석하고 탐구하고, 예, 때로는 뭐 그 기업 탐방도 가고, 예, 주담하고 통화도 하고, 예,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재밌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기업 분석하는 거. 그래서 이제 국내 최초 비침습 전자기장 의료기기 제조업체다. 리메드는 2003년 설립된 우리나라 최초의 비침습적 전자기장 의료기기 제조업체다. 설립자인 최대주주인 이근용 이사회 의장은 전자약, 이제 일렉트로닉 그 전자라는 겁니다. 전자약 의료공학 박사 출신으로 회사 설립 전에는 메디슨 계열의 벤처기업에서 근무했다. 메디슨은 이제 삼성입니다. 삼성에서 이제 의료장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예요. 뇌재활과 만성 통증으로 사업을 시작하였고, 예, 2019년 글로벌 메디컬 에스테틱 업체인 엘러간, 이 보톡스로 유명한 회사죠. 엘러간의 ODM, 예, 이제 주문제 생산 공급한 거죠. ODM 제품을 납품하면서 에스테틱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했다. 올해 1분기 기준 사업부 부문별 매출액 비중은 뇌재활, 만성통증, 에스테틱이 각각 9%, 40%, 37%이다. 그래서 통증하고 에스테틱 쪽에 대한 매출 비중이 높고요. 뇌 쪽에 대한 부분도 이제 스타트하기 시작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글로벌 에스테틱 사업 가속화 기대다. 그래서 지금 기대되는 부분은 에스테틱 쪽에서의 어떤 그 매출액, 예, 성장 부분일 것 같아요. 주요 고객이 이제 이 빅팜이잖아요, 거의. 예, 엘러간이라는 이 큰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은 이제 마케팅 포인트도 좋고 이런 부분에서 매출액이 확 늘어날 수 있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서 이쪽으로 이제 공급한다는 리메드 입장에서는 매출액의 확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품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뭐 각광받는 그런 분야거든요, 또. 예. 쿨톤이라고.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의 핵심 부품을 ODM 형태로 납품합니다. 2019년도 9에서 12월 4개월 누적 매출액은 59억.
올해 1분기 매출액은 25억. 예, 그래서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사실 뭐 코로나 때문에 에스테틱 관련된 사업들이 별로 안 좋았잖아요. 뭐 다 막 마스크 끼고 밖에 안 나가고, 예? 뭐 그러는데 뭐 에스테틱 사업이 잘 됐겠습니까? 그래서 역시나 이제 리메드도 예상된 실적이 올해 안 나오기 때문에 주가가 좀 지지부진했다. 그렇게 좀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쿨톤은 이 엘러간이 2017년 출시한 이 쿨스커플팅, 여자분들은 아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이제 피하 지방을 감소시키는 그런 어떤 이제 의료 장비인데요. 요거 이제 사후 관리형 제품이다. 쿨톤은 예, 피하 지방 감소를 시키는 요 제품을 사용해서 하고, 예, 처방을 받고 그 다음에 사후 관리로 쿨톤이라는 이제 이 장비를 쓰는데 여기에 핵심 부품을 공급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쿨스커프팅 론칭 초기 3년 매출액이 37% 연평균 증가했고 연간 판매 대수는 초기에 2,900여 대에서 최대 7,400여 대까지 확대됐다. 그래서 이 쿨톤도 뭐 사후 관리형이라니까 뭐 비슷한 비율로 이렇게 판매가 될 거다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21년 본격적인 매출액 증가 사이클에 진입한다. 2021년은 에스테틱 수출 규모 확대, 국내 에스테틱 신제품 출시, 만성 통증 제품의 FDA 승인 등에 기인한 매출액 증가가 본격화되는 시기로 판단한다. 그래서 올해 연간 매출액은 188억, 이 영업이익은 46억, 영업이익률은 24%. 네, 요 정도가 가능할 것 같고, 올해 실적은 어떻게 보면 중요 포인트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코로나 때문에 제대로 안 나오는 거고, 내년에 제대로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그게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기대감이 올해 연말부터는 좀 불게 될 것 같아요. 그게 주가에 좀 반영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 그래서 이번 3분기부터 기존 해외 에스테틱 관련 수출이 재개되었고, 유의미한 규모의 신규 고객향 수출도 시작된 것으로 파악된다. 그래서 이제 본문 내용 자세하게 한번 들어볼게요. 리메드는 비침습 전자약의 특화. 전자약은 질병의 치료에 전자기장을 이용하는 치료 공법이다. 리메드는 침습과 비침습으로 구분되는 전자약 분야에서 비침습 의료기기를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다. 전자약은 약물이나 주사 대비 비침습적으로 치료가 필요한 특정 부위와 신경만을 골라 자극한다는 특징이 있다.
리메드는 비침습 분야에서 뇌재활, 만성통증, 에스테틱 크게 세 가지 사업을 운영 중이다. 큰 틀에서의 제품 간 차이는 치료 부위에 따른 자기장 에너지 크기, 빈도, 주파수, 높낮이 등이 있다. 사업 부문별 매출액 비중은 각각 9, 40, 37%이다. 그래서 아까 이제 설명한 대로 최근 신규 진출한 이제 에스테틱 사업에서의 어떤 성장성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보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뇌질환 관련된 제품 이런 식으로, 예, 뭐 전자자기장을 이렇게 쏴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 신경자극 제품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면요. 리메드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세요. 예. 들어가 보면 여기 보세요. 이런 건가 봐요. 예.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예. 경두개 자극기다. TMS. 예. 그래서 전자기장을 이용 수술이나 마취 없이 비침습적으로 국소 대뇌 피질을 자극하여 뇌의 활동을 활성화 또는 안정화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이다. 국내에서는 경두개 자기자극 치료술이라고 한다. 이것이 가능한 것은 피부나 뼈, 근육을 감쇄 없이 통과할 수 있는 자기장의 특성 때문이며 TMS는 이 특성을 이용하여 선진국을 위주로 다양한 질환에 적용되고 있는 안전한 치료 방법이다. 우리가 이제 뇌 관련된 어떤 뭐 수술을 하려면 이제 뭐 이게 뼈를 어떻게 구멍을 뚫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하잖아요. 예, 근데 이걸 통해서 어떻게 뭐 자기장을 통해서 어떻게 치료를 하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뭐 이런 방법들인 것 같습니다. 좀 어려운 분야예요. 예. 그래서 너무 전문적으로 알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예, 이런 방식으로 이런 것들 어떤 질환들을 치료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우울증, 강박증, 자폐증, 뭐 이제 HD, ADHD, 뭐 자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 정신과적 질병, 그리고 뭐 수면장애나 인지장애, 두통, 치매 등 신경과적 질병, 그리고 재활의학적인 질병, 이게 뇌졸중이나 편마비, 이런 부분인 것 같고요. 뭐 학습장애라든지 뭐 기억력 증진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문득 옛날에 그게 생각이 나네요. MC 스퀘어라고 있었잖아요. 예. 그 예전에 학창시절에 저는 이제 그건 안 썼는데 친구들 중에 그거 쓰는 사람이 좀 많았는데 그런 느낌이에요, 좀.
그래서 다양한 분야에서 지금 임상이 진행되고 있고 논문도 지금 뭐 범세계적으로 발표가 되고 있어서 이제 막 어떤 시작되는 어떤 그런 트렌드적인 차세대 어떤 기술, 예, 그런 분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나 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우울증 같은 게 굉장히 무섭잖아요. 예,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 막 어떤 사건들도 발생하고, 뭐 예를 들면 뭐 자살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뇌 관련된 질환은 아직 굉장히 미지의 분야예요. 예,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이렇게 치료하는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고 제품화되고 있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리메드도 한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리메드 주요 파이프라인 현황을 보면요. 뇌재활종으로는 이렇게 병원용으로 이렇게 TMS 제품 파는 것 같고요. 우울증, 뭐 치매, 뇌졸중 이런 건데요. 한중일 유럽 출시, 그리고 FDA 승인 신청 8월. 그래서 이미 뭐 한중일 유럽은 이제 출시가 됐고 FDA 쪽은 승인 신청을 이제 8월 달에 했다. 야, 이거 승인 떨어지면 이것도 임팩트가 적진 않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뭐 우울증 쪽입니다. 그쪽은. 그리고 치매 쪽은 뭐 연구 임상 정도 하는 것 같고요. 뇌졸중은 허가 임상 진행 중에 있다. 그래서 23년 정도 허가를 좀 예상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분야에서는 17억 정도의 이제 매출. 그리고 이제 가장 많은 매출을 내고 있는 분야가 만성 통증. 예, 역시나 이것도 한중 유럽은 이제 출시를 했고 FDA 승인 신청은 7월 달에 해서 아마 이것도 이제 승인 그 내용들이 아마 모멘텀이 될 것 같네요. 이 분야가 지금 전년 비해 가지고 117% 증가하는 매출 뭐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에스테틱 부분, 예, 이 부분이 지금 미국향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주문자 생산으로 이제 공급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그 성장성을 좀 크게 만들어줄 수 있는 분야가 아닌가 그렇게 예상이 되네요. 그럼 이제 글로벌 에스테틱 사업 진출에 대한 부분 한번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난 2019년 9월 리메드는 에스테틱 사업에 신규 진출했다. 주요 고객은 글로벌 메디컬 에스테틱 업체인 엘러간으로 쿨톤, 이제 뭐 코 근육 자극, 그래서 쿨톤의 핵심 부품을 ODM 형태로 납품한다. 59억 정도 2019년도 4개월 누적으로 이제 매출을 신규로 내기 시작했고요.
2019년 엘러간이 론칭한 신제품 쿨톤은 지난 2017년 출시한 쿨스커프팅, 이제 지방을 감소시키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거의 사후 관리형 제품이다. 쿨스커프팅이 냉기를 이용해서 피하에 있는 지방층을 제거하면 자기장을 이용해 근육을 자극하는 쿨톤 제품으로 body shape를 잡아주는 것이다. 지방 제거하고 자기장 이용해서 근육을 자극해서 이제 쿨톤 제품이라는 게 이제 몸에 이제 이 형태를 좀 잡아주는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쿨톤의 기본 타겟 시장은 기존 쿨스커프팅 판매처인 에스테틱과 피부과 등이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영업을 제대로 못했겠네요. 엘러간도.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지금 난리인데 무슨 영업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영업을 못하니까 판매량이 줄고 거기에 따라서 또 리메드가 공급하는 양도 줄었기 때문에 실적이 잘 나올 수가 없었겠죠. 그것만 해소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쿨스커프팅 론칭 초기 3년 매출액은 연평균 37% 성장을 했네요. 그래서 연간 판매 대수는 초기 2,900여 대에서 7,400여 대까지 확대된 걸로 추정된다. 코비드-19 영향으로 지연된 엘러간향 수출은 3분기 중에 재개되었으며 엘러간 외 기타 파트너를 통한 신규 국가로의 에스테틱 매출액 발생 가능성도 매우 높은 상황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3분기부터 이제 재개됐다는 부분은 좀 긍정적이네요. 쿨스커프팅 요 이제 피하 지방 감소를 해주는 그런 제품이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제 쿨스커프팅 매출액 추이를 보면 최근에 좀 떨어지는 게 있네요. 그렇죠. 2016년도 1700억 정도를 이제 고점 찍고 그 다음에 뚝 떨어지고 2018년도 1300억 좀 늘어났다가 2019년도 693억. 2020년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더 줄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계속적으로 뭐 성장하는 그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이제 그 사후 처방을 해주는, 이제 body shape 잡아주는 그 쿨톤, 이 리메드가 이제 ODM으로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이 쿨톤은 이렇게 생겼네요. 쿨톤. 그래서 이게 몸을 딱 뭐 형태를 잡아주나 봅니다. 그래서 리메드의 이제 에스테틱 사업부 매출액을 보면 분기 단위로 이렇네요. 확실히 그 전년 대비해서 올해 매출이 확 감소하는 흐름이죠. 그래서 3분기, 4분기 조금 늘어난 추세로 다시 되니까 내년도에는 좀 제대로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예상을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적 코멘트 자체는 일단은 매출액 역성장, 예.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이 국내 병원 매출이 축소됐고 해외 쪽으로의 어떤 에스테틱 수출이 지연됐다. 그래서 일단 3분기부터는 이제 해외 에스테틱 관련 수출이 재개되었고 유의미한 규모의 신규 고객향 수출도 시작된 걸로 파악된다. 2021년은 에스테틱 수출 규모 확대, 국내 에스테틱 신제품 출시, 만성통증 제품 FDA 승인 등에 기인한 매출액 증가가 본격화되는 시기로 판단한다. 그러면 이제 방금은 이베스트 투자증권 reporting이었고요. 또 이제 NH투자증권 reporting도 하나 좀 볼게요. 요약된 부분을 좀 체크해 볼 텐데요. 다양한 어떤 시각들 들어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예. 지난 9월달에 이제 나온 reporting이고요. 어쨌든 잠시 미뤄졌을 뿐이다. 중장기 성장성은 유효하다. 이렇게 제목을 달았는데요. 일단은 애널리스트의 분석 자료는 전부 다 맹신해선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잘 걸르면서 판단을 해봐야 되고, 그런 내용들을 제가 저도 역시 이제 이렇게 뭐랄까 필터하는 어떤 그런 관점으로 항상 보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고, 코로나19 여파로 전 사업 부문 수출 공백이다. 일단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제대로 안 돼요. 그러니까 내년이 제대로 될지 여부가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쿨톤 공급이 일단 하반기 재개된다. 예, 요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장기 성장성 모멘텀은 아까 이제 전자약 부문 TMS, NMS 요 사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 FDA 승인이 이제 떨어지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좀 모멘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요. 미국 FDA 올해 7월 이 통증 쪽 그리고 9월 달에 우울증 쪽 품목 허가 신청을 완료했다. 그래서 모두 내년에 미국 출시를 기대해 볼 수 있다. 승인받으면 한번 주가가 팡 튈 수는 있겠네요. 그렇죠? 모멘텀상. 근데 그때는 팔아야겠죠. 왜냐? 실적이 제대로 이게 팔려서 나올지는 모르니까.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그런 전략으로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체크 포인트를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리스크 요인. 일단은 리메드 전환사채가 이제 지난 8월 12일 날 발행됐고요. 300억 규모니까 시총 대비해서 적진 않은 규모예요. 키움 프라이빗 에쿼티 쪽으로 됐고, 총 주식수 대비해서 거의 17%예요. 예, 전환가액이 29,000원이니까 어차피 리픽스 조건은 이제 들어가 있을 거고, 29,000원이면 뭐 지금 수준이네요, 거의. 예. 그래서 어쨌든 내년 8월부터 이제 전환 청구를 할 수 있고, 자금 사용 목적은 시설 자금 180억, 운영 자금 120억. 예, 그래서 해외 쪽에 뭐 공장 건설하겠다. 그런 것들 좀 목적으로 잡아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미국에서 FDA 승인을 받아도 이게 매출이 제대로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다. 그건 확실치 않다. 예, 그리고 이제 승인이 떨어지면 주가 위로 팡 튀면 그때 매도 관점을 갖는 게 맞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보시면 요 존슨앤존슨의 사례를 한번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보시면 우울증 치료 목적의 TMS 기기로 FDA 허가에 성공한 제품이다. 뉴로스타가. 근데 이게 이제 기존 항우울증 치료제 대비해서 효과적인 임상 결과 또한 이제 보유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주기적으로 병원을 이제 방문해서 시술을 받아야 하는 불편함과 낮은 보급률 때문에 시장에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다. 2017년 이런 거 FDA를 막 받아가지고 막 새로운 막 각광받는 분야다 해가지고 시가총액이 한 7천억에 육박했대요. 요 이제 뉴로스타라는 요 이제 TMS 기기를 만들어서 FDA 허가받은 요 회사, 예, 뉴로네틱스 이라는 회사가 시총이 2017년 7천억에 육박했는데 FDA 허가는 받았는데 실적이 제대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실망감으로 현재는 10분의 1 토막 거의 600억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시총이. 그래서 장비가 잘 팔리지 않아서 리스 방식으로 마케팅의 변화를 주었으며 연간 약 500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다. 이야, 시가총액이 막 이렇게. 그래서 그 예상만큼 안 된 거죠. 예, 요런 리스크가 있다는 거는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전자약이라는 분야가 그래도 아직은 좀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좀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의 어떤 리스크 요인이 있다는 부분, 아까 그 사채 발행한 부분, 이런 실패 사례가 있다는 부분은 염두에 두고 한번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새로운 분야의 또 선두주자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또 제대로 이 트렌드를 타서 실적 연결되면 또 주가 퍼포먼스는 굉장히 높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한번 분석해 볼 종목이었다 싶고요. 어찌됐든 한번 따로 또 깊이 한번 스터디 해보는 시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요 정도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신박사는 오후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